모의고사 물리 이 십팔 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 S는 브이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 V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의 제곱은 이에이에스의 식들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조건을 먼저 보면 에이비가 P점에서 같은 속도 브이제로로 쏘아졌죠. 근데 각도는 육십 도로 쏘아졌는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A가 경사면에 진입할 때 속도를 브이원, 그리고 B가 경사면에 속, 진입할 때 속도를 브이투라 그러면 일단 브이원과 브이투를 구한 다음에 경사면에서의 운동 방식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수평면에서의 운동을 먼저 고려해 보면 육십 도를, 육십 도를 이루고 경계면이 있을 때 브이원으로 A가 진입을 하고 브이투로 B가 경사면에 진입을 하겠죠. 그리고 같은 속도 V와 V로 쏘아졌으니까 이 길이를 L이라 그러고 이 길이를 이엘이 되겠죠. 그러면 식을 먼저 써보면 A에 대해서 써보면 브이원의 제곱 마이너스 V제곱은 이에이엘이 될 것이고 B에 대해서는 브이투의 제곱 마이너스 V제곱은 사에이엘이 되겠네요. 자, 여기서 A를 없애주기 위해서 식과 일 식에다가 이를 먼저 곱해주면 이 브이원의 제곱 마이너스 이 브이제곱은 사에이엘이 되겠죠. 그래서 두 식을 빼주면 브이투의 제곱 마이너스 이 브이원의 제곱 플러스 V제곱은 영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 브이원의 제곱은 브이투의 제곱 플러스 V제곱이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경사면에서 보면 경사면에서는 중력의 영향을 받는 운동을 하죠. 그래서 경사면에서의 가속도를 A라 그러면 A는 G 사인 세타가 될 텐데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므로 이분의 G가 됩니다. 그래서 가속도는 이분의 G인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A에 대해서 먼저 운동 방정식을 적어보면 A는 X축이 없기 때문에 V, V는 초속도가 브이투죠. 브이투 마이너스 이분의 지티가 될 것이고 높이를 H라 그러면 브이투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G 곱하기 T의 제곱으로 쓸 수 있겠죠.
근데 그러면 엘제로를 구하려면, 자, 최고점의 높이이기 때문에 V가 영이 될 때죠. 그래서 제로는 브이투 마이너스 이분의 지티가 되니까 이때 T는 G분의 이 브이투가 되겠네요. 이걸 H식에 넣으면 엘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브이투 곱하기 G분의 이 브이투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G에다가 G제곱분의 사 브이투의 제곱이 되겠네요. 해보면 G분의 이 브이투의 제곱 마이너스 G분의 브이투의 제곱이니까 G분의 브이투의 제곱이 나오겠네요. 따라서 엘제로는 G분의 브이투의 제곱이 나옵니다. 자, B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Y축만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B의 Y축의 속도는, 자, 이 각도가 삼십 도니까 브이투 사인 삼십 도죠. 그래서 이분의 브이투가 되겠네요. 그래서 V는 이분의 브이투 마이너스 이분의 지티로 쓸 수 있고, 자, 높이를 H라 그러면 이분의 브이투티 마이너스 사분의 지티의 제곱이 될 것입니다. 자, 이때도 이제 엘제로, L이라는 높이는 Y의 속도가 영일 때니까 이분의 브이투 마이너스 이분의 지티가 영이니까 이때 T는 G분의 브이투가 되겠네요. 자, 이걸 넣으면 L이 나오겠죠. 그죠? L은 이분의 브이투 곱하기 G분의 브이투 마이너스 사분의 G에다가 G제곱분의 브이투의 제곱이네요. 그래서 정리하면 사지분의 브이투의 제곱이 나오겠네요. 자, 이걸 위에 나온 식을 오식, 육식이라 그러면, 자, L을 사지분의 브이투의 제곱이니까 사지분의 에다가 브이투의 제곱은 이 브이원의 제곱 마이너스 삼식에서 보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사지분의 일에다가, 자, G분의 그러니까 엘제로가 어, 브이원이라고 써야겠죠, 여기를. 그래서 브이원으로 다 바꿔주면 브이원이라고 썼었죠. 그래서 다 브이원으로 바꿔주면 얘가 G분의 브이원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브이 원의 제곱은 지 엘 제로죠. 이 지 엘 제로 마이너스 브이 제곱으로 쓸 수 있겠네요. 따라서 정리해보면 이분의 엘 제로 마이너스 사지분의 브이제곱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엘 제로 마이너스 사지분의 브이제곱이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